집사람이 뭐하나요? 호박잎이네? 호박이야? 어? 많이 따지마 됐어, 도우야.
Thì đây bốc cung một lần thôi.
그건 뭐야?
Hả? Mất.
호박잎 맞나? 응.
Bắt hết rồi đâu, mà đi gặp sao?
됐어. 먹는 하면 클린해야지.
Ừ.
호박잎, 호박꽃 볶으면 안 돼요.
이거 먹어 좋아.
자연에서 먹을 걸 구하네요. 아이고, 우리 바다 아주
좋지. 하나, 좋지. Đúng không?
바다 내일 땀하자.
Cho ngày mai tắm nha mấy nào.
경치 좋은 곳에서 캠핑 하룻밤을 보내겠네요. 바다 산이 신났어. 강가는 나무가 흔해서, 자, 오늘은 고추장 돼지고기 볶음, 그리고
Ê, chị đỡ qua.
호박잎, 호박꽃, 그리고 아주 딱 알맞게 맛있게 익은 김치.
Ồ.
오늘 저녁을 먹겠습니다. 밥 주세요.
À, 여기 tìm.
아, 불가 앞에서
Nó bị muỗng.
따뜻합니다. 오늘 날씨가 선선한 정도인데 집사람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승호도 그렇고 캠핑지 너무 마음에 들어요.
Muỗng. Ăn rau nhiều con. Ngon rau ngon. Ăn hết rau đi. Ăn hết một mớ rau này, rau hấp này, đây là rau hấp cơm.
어디 맛 좀 어디 보자.
Này rau luộc bình thường.
여기다가
Ừ. Ừ, rau này cũng ngọt á.
파인애플 넣었어요.
Rau này nó cũng có vị ngọt tự nhiên á, có cái ngọt ít ngọt nhiều.
너무 맛있다.
Anh ăn ấy nè. Bông kinh hấp á. Hấp cơm nó mềm quá trời mềm.
너무 맛있네요. 퐁냐케방 시내라고 해야 되나요? 하여튼 여기 다 모여 있어요. 그래서 커피숍에서 커피 한 잔 시켜놓고 충전도 하고 영상 업로드 준비도 하고 있습니다.
집사람은 또 영상 통화하네요. 누구야?
Rồi nhóm này đây cô có gửi cho Dương á.
응. <laughs> 에눌 아이들이네요.
Bây giờ nhóm đâu có nhiều người đâu.
분메터 호숫가 아이들 또 통화하고 있어요. 바로 이제 강이고요. 우와, 이거 뭐야, 학생들이야? 이거 또 단체 투어를 하네, 이 시국에도. <laughs> 참. 대학생들 같아요.
Chỗ này còn bên Đà Lạt có người chứ còn ở chỗ này xa lắm, xa tới mấy chục cây số là không có nhà luôn.
대학생들 같은데 작죠, 키가. 평균적으로 평균 한국 사회 애들보다는 한 10cm 할 거예요. 큰 애들도 있네. <coughs> 사이공 스타일 커피. 아, 저기네. 누구야?
Đỡ mặt sát quá nè, Quân với bóp.
누구야? 뭐?
Quân bóp Vi.
<laughs> 잘 있었어?
Chú hỏi khỏe không?
고에컴.
Ừ, khỏe như trâu.
저, 녀, 꽁.
Chú nhớ.
녀람.
Kiểu về chơi đi.
사람.
Trời giờ quay lại xe lắm.
아유. 퐁냐케방 투어를 출발합니다. 이게 배 한 척에 얼마? 50여만 동, 1인당 12만 동 이렇게 되는데 정원이 12명이 타야 출발한대요. 그렇지 않으면 인원이 적으면 배를 전세해야 되는 그런 개념입니다. 뭐 다른 그룹 2명인가가 조인이 됐나 봅니다. 그래서 약간 저렴하게 그래도 쩐 가족이 한 대략 4만원 정도 되는 비용 내고 투어를 시작하려고 지금 왔습니다. 글쎄, 여기는 예전에 서양 애들이 많이 왔을 것 같아요. 풍경이 요즘 방비엥 그런 느낌? 게스트하우스도 말고 많고 맥주 마시기 좋은 동네 그런 느낌입니다. 출발합니다.
인원이 늘어났어요. 쩐 인원이. 그럼 좀 더 많이 싸졌죠? 5명이나 하나 될걸? 둘, 넷, 여섯, 여덟, 9명이나 하나 되니까. 이 지그재그로 만들어 놓은 이 통로, 그만큼 사람이 많았단 얘기예요. 그래도 뭐 지금 쩐 생각보다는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투어를 합니다.
Con ngồi im một lát nữa mặt sau con đợi mọi người xuống đã.
아유, 오빠 여기 뒤에 앉아야겠네?
Ừ.
여기 앉아.
게 아니고
물풀을 건져 올려요.
Lấy cào rong ở dưới này nè, cào rong ở dưới này lên cho nó làm sạch cái sông.
그리고 바닥이 보입니다. 수심 한 2m? 2m에서 2.5m 정도 되는 것 같고요. 바다 구경해봐.
Không có nghe được, không kêu thôi nhưng mà không có nghe được mà. Không có nghe được thôi.
여기가 쩐의 텐트입니다.
Nghe nó chạy lên nó chạy cái không thích.
있어? 바다 보여? 저 풀렸네 저기. 산이야!
그러지 마.
Con vật nó cháu ở đây, đang đây.
산이가 들어 집에 있어!
Thấy kìa mẹ ơi.
자, 큰장이 해줬습니다.
Thôi anh em ơi.
야, 이것도 트랜스포머네. 지금. 트랜스포머 오픈. 아니, 맞네요. 처녀뱃사공 맞네.
Ủa thôi trên này cao sao? Quay đi.
아, 방향만 잡아줬어요. 자, 퐁냐케방. 드디어 퐁냐케방을 와보는군요. 근데 가만 보니 배 타지 않고도 오는 길이 있는 것 같아요. 등산으로 시작할 수도 있는데. 아, 그래요.
Mát quá.
Chỗ này hồi xưa khủng long lặn vô đó con này. Vô đâu? Vô đây luôn đó.
Ở trên đầu hang động có cái gì kìa?
Thành nụ con.
Thành nhũ hả? Wow.
어우, 시원해.
Mát ghê, đúng là mát thiệt. Wow. Thành nhũ nhìn to quá.
아우 해봐. <laughs> 아우 해야지. 아, 힘들겠다.
Nè, nè.
Ta lắp đèn đó hả? Nó lắp đèn.
Ủa này mình phải bắt qua.
요즘 처녀뱃사공은 힘이 들고
Nè, nhìn kìa, sao cái lỗ từ trên đây chạy xuống như là tụt xuống dầm dầm trên nông anh
풍경은 아름답습니다. 그냥 참 동굴이 항상 그렇습니다. 계속 이어지는 풍경.
cái này giống một con người.
사실 뭐 저는 이런 게 큰 감흥이 없어요. 오히려 요즘은 처녀뱃사공이 힘들겠다는 생각, 도와줄까 말까. 저는 노를 저을 줄 몰라. 돌아오는 길에 이제 내립니다. 내려서 이제 걸어서 나가는 거죠. 멀지 않은 코스예요. 저게 입구니까.
Đợi. Nó vào.
나무 계단이네요. <laughs> 오, 사진 찍는 거야? 저 사람?
Cô không? Cô. 하나 15.000. Zalo xin
Cả đây con đứng lên luôn, cẩn thận nhận đưa bé ra đi.
사진사가 따라왔어요.
Ừ.
그 아무도 사진 안 찍어.
Giơ tay lên, giơ thẳng tay lên, khỏi giơ hai ngón. Ok. Nè. Đúng không?
여기 앉아. 한 장에 1,500원. 아니지? 750원이죠? 두 장 찍기로 했어요.
Giờ
자, 역시 쩐이 스타트 해줬더니 바로
cô có Zalo mà.
다른 사람도 찍습니다. 전혀 반응 안 보였었는데.
Đi, từ từ, đợi mọi người chụp hình với.
천장이 색칠한 것 같았고 색이 틀리니까 이런 건 멋지네. 우와, 저 오른쪽 벽이 어떻게 보면 귀신 얼굴 같아. 사람 얼굴 맨 끝에 입 벌리고 있는 코, 눈 두 개, 코, 입. 참, 이 자연이 만든 건 사람이 흉내를 못 내요. 흉내만 내겠죠. 똑같이 못 만들고. 와, 멋지네. 아, 입구에 도착합니다.
Đợi mọi người.
아까 단체 출발한 대학생들인가 봐.
Kem cho cháu đấy, 10.000 thôi chị ạ, có 10.000 thôi.
하나 사줘. 어머까지 뭐 해줘. 무행이야?
Khen.
Cái này bao nhiêu vậy?
À, kem này 10.000. Kem này 30.000.
Không, kem 10.000 là kem này.
10.000 kem này.
응.
10 cây luôn hả?
Không, mẹ thôi. Mẹ không ăn.
500원짜리 아이스크림 하나 사줘야지.
Mà.
어디서 왔어? 물어봐봐. 진짜.
Chắc đi tới bến thuyền đi.
Where are you from? Where are you from?
Quảng Trị chứ.
We from Huế.
Where? 아, university.
Yes.
아, I'm Korean.
You Korea.
Yes, I'm before where? Pass, pass already.
Yes, sir. Yes. You live in Vietnam or go visit?
Hai mươi năm rồi.
2 năm.
Hai mươi năm.
20 năm. Yeah.
아,
Là ở đây 20 năm, ở Việt Nam 20 năm rồi.
야.
Người Hàn Quốc ở Việt Nam 20 năm.
When come back?
Ờ.
<laughs> 감사합니다. When come back where?
You come back Huế?
Are you, when?
Còn mấy đứa khi nào về?
Yeah, we come back Huế.
Khi nào về Huế?
When?
Now.
Today?
Yeah. Today in afternoon.
야, many people in the how many?
Thằng này mục á.
How many 거야?
Ừ.
Bao nhiêu người sinh viên?
Ủa, một nhóm mấy đứa đi là bao nhiêu người?
About 70.
70 거야. So one here, two 여기만 온 거야?
Ủa, cái đó là đi theo đoàn hả em? Đi theo đoàn hả?
Yes, we call it tourist.
À,
Collision tourist.
계란 한 개에 300원. 그냥 일반 계란보다 한 3분의 2 크기? 좀 작아요. 근데 이제 노란자가 크고 담백하지, 계란이. Mười triệu.
cái này Việt Nam gọi là gà ta.
얕다?
Ừ, gà ta, còn mà company mà thiết kế gà á, gọi là gà công nghiệp.
이게 company에서 어떻게 하는 키우는 거야?
Còn này à nha, phải cái này family chụp đồ, family gà đồ đó.
토종도 아니지? 자, 이렇게 해서 퐁냐케방의 투어가 끝이 납니다. 처음에 출발했던 출발지로 돌아왔고요. 자, 오늘 시청 감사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우와, 가, 의자. 이런 걸 보면 옛날에 사람이 참 많았던 거예요.